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고백, 시편 99편 자비하심으로 통치하시는 하나님 찬양. 시편 99편도 역시 신정시, 지금 계속 신정시 95편부터 100편까지의 시들을 보고 계신데요. 총 13편의 시편에 있지만 그 중에 95편부터 100편에 좀 모여있다라는 걸 보시면 되겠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하나님이 창조주, 통치자, 이런 성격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작자 미상의 시라고 나오는데, 역시 오늘 99편도 70인역 헬라어 번역본에서는 ψαλμος τῷ Δαυΐδ, 다윗의 시라고 나와 있긴 합니다. 시편 99편을 보시면 만민을 통치하시는 여호와 찬양, 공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찬양, 은혜와 자비를 대하시는 여호와 찬양. 벌써 3, 3, 3 약간 노래에 맞게끔 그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이 만민을 통치하시고 공의를 사랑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은혜와 자비로 우리를 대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제가 있습니다. 자비하심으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 99편 시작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다 떨림이 있어요. 왜냐면 두렵거든요. 번개가 쳐요. 지진이 나요. 해일이 일어나요. 이 어마어마한 자연의 힘을 보면서 느끼는 거지. 하나님께서 이거를 모든 걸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떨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인간 본연의 깊은 그 내면 속에 떨림이 누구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떨림. 그것을 항상 우리가 간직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2절부터는 쭉 노래이기 때문에 한번 쭉 한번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으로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지금도 계속적으로 능력을 보여줬는데 2절 3절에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정확하게 여기서 야곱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뜻하고요. 하나님은 정확하게 정의와 공의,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심판을 하실 것인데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이 발등상이라는 표현이 구약에 자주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발등상은 발판을 뜻하죠. 그러니까 이 왕의 밑에 그 주권적인 행사를 뜻하는 게 발판입니다. 왕의 발 위, 이렇게 받치는, 아, 왕이십니다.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발을 받치는 행위. 여호와를 왕으로 인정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 즉 찬양을 한다라는 것은 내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인증하는 하나의 행위가 되겠습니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여 주셨다. 역사적으로 보는 거죠. 모세, 아론, 사무엘을 통해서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참 감사한 일이죠. 잘못대로 심판을 받으면 이 응답이 안 될 수도 있는 건데 우리에게 무조건적으로 응답해 주신 이유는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증거와 율례를 지킨 자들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구나. 항상 우리가 이 증거와 율례를 따라서 하나님을 높이게 되면 우리도 높임받게 되는 걸 항상 그 진리를 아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긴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다. 지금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나오죠. 마지막 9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흠이 없으신 분, 완벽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늘도 우리는 높이고 그에 합당하게 우리도 높임을 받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역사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공의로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새 은혜와 구원을 매일 경험할 수 있게 하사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셔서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 중에서 저를 구원하여 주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늘 생각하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으로 이 백성을 구원하여 주실 줄 믿으며 이 항상 울리는 찬양이 제 입술의 고백이 되어 주실 줄 믿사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은혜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